주진우의 이슈 해설.
팩트 전달과 보수 진영 논리 전파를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요. 이재명 대표는 언제 구속될까? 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마 제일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저는 이미 지난 방송에서 11월 15일 공직윤리법 위반 사건은 징역 1년 실형 선고가 예상된다 라고 밝힌 바 있고요. 11월 25일 위증교사 사건 또한 징역 1년의 실형 선고를 예측한 바 있습니다. 보통 실형이 선고되면요, 일반 국민들의 경우에는 법정 구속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일단 실형이 선고됐으니까 형이 확정되기 전에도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는 것이죠. 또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수 있으니까 법정 구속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조국 대표 같은 경우에는 입시비리 혐의로 2심까지 징역 2년의 실형이 선고됐었는데 법정 구속을 안 했었죠. 아마 국민들께서 답답해 하셨을 텐데요. 정치인이고 공인이니까 아마 도망할 염려가 없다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법은 누구나에게 평등한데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하면서 법정 구속을 안 하는 경우는 일반 국민들에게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비판의 목소리가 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는 세 가지 측면에서 조국 대표보다 법정 구속 요건을 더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제 예측대로 각각 실형이 선고된다면 원칙적으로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일반 국민은 도망할 염려가 있고 야당 대표는 도망할 염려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건 설득력이 약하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요, 대선 자금 434억 원까지 국고에 반납해야 돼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정치적 기반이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정치적 기반이 무너지고 출마도 못하고 민주당에 회계적인 심각한 타격도 준다면은 정치적 재기가 거의 불가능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야당 대표라는 어떤 공적 지위가 완전히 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망할 염려가 일반 국민과 마찬가지로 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고요. 이재명 대표의 범죄 전력이나 수사 과정이나 재판 과정에서 보여준 태도 등을 봤을 때 도망할 염려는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증거인멸의 염려가 너무 큽니다. 이게 제일 실질적인 이유인데요. 이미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진술을 번복시킨 전례가 있죠. 김형태 변호사 등 친민주당 인사들이 대거 투입되면서 이화영이 결국 짜장면 연어에 무너져서 이재명을 허위로 불었다 라는 황당한 소설이 쓰여졌죠. 이게 전형적인 사법방해 행위이고 정치적 압박이 버젓이 이루어진 사례입니다. 당시 박찬대 최고위원, 지금 현재는 민주당 원내대표시죠. 박찬대 최고위원이 이화영 부지사의 배우자와 전화로 접촉한 후에 그 유명한 법정에서 이화영 부지사와 그 배우자 사이에 법정 부부싸움이 일어나죠. 그 이후 얼마 되지 않아서 이화영은 결국 진술을 번복하게 됩니다. 예, 조직적인 사법방해 행위로 의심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는 연어를 샀다는 영수증 49,100원짜리를 들이밀면서 8명이 연어 술파티를 열었다고 우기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지적했다면 6,000원 얻어먹고 무고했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어 술파티 증언까지 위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증거인멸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김용의 대선자금 불법 수수 사건에서도 김용의 변호인들과 함께 텔레방을 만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그 안에 직접 들어가서 재판 상황을 공유받고 변호 전략도 이재명 대표가 직접 제시했습니다. 이 김용의 대선자금 불법 수수 사건은요, 이재명 대표가 지난 대선에 나왔을 때 김용이 대선자금 명목으로 6억 원을 받고 뇌물을 또 별도로 챙긴 사건이거든요. 근데 이 사건에 이재명 대표가 직접 변호 전략을 짜주는 것이죠. 이 텔레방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이 텔레방에서 변호 전략을 짜주는 것을 들킬 줄 몰랐겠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한 것인데 이제 다 들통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증교사 사건에서 위증을 했던 김진성 씨 관련해서도 이재명 대표가 직접 전화를 통화를 해서 위증을 교사를 하거든요. 그 과정이 또 녹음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직접 사법방해로 의심될 만한 장면에 자꾸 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거인멸 우려가 매우 크다는 것이 거의 입증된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1심 선고에서 유죄 실형을 선고하면서 법정 구속하지 않는 것은 매우 비합리적입니다. 증거인멸하라고 판을 깔아주는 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법정 구속 사유가 충분히 충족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조국 대표랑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조국 대표는 배우자에 대해서 이미 확정 판결이 내려져서 증거인멸 염려가 상대적으로 적었거든요. 이미 확정 판결로 다 재판을 받았던 사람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새로 뭐 말을 번복시키기가 쉽지 않죠. 근데 이거는 재판이 계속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증거인멸 염려가 매우 큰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미 1심에서 거의 사건 관련자를 다 불러서 충실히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2심에서 부를 증인이 없을 정도죠. 원래 그 법정 구속을 잘 안 하는 이유는요, 혹시 1심에서 법정 구속을 했다가 2심에서 무죄가 선고되지 않을까? 혹시 새로운 증인이나 새로운 쟁점이 드러나서 혹시 억울한 사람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 때문에 법정 구속을 좀 유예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어떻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재판에서 거의 대부분의 증인을 다 불렀기 때문에 충실한 심리가 이루어졌고 무죄로 번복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충실한 심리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결론이 달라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거든요. 그리고 2심에서 무슨 결정적인 다른 증거가 나오기도 힘든 구조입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법정 구속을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억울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객관적인 이 기준들은 일반 국민들에게도 적용되는 기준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예외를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헌법 논쟁이 있었죠. 어떤 논쟁이었냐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하던 재판을 멈춰야 될까? 이런 이슈였습니다. 아니면 재판을 계속 해야 될까요? 재판에 해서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 대통령직은 당연 상실되냐? 이런 문제도 같이 제기가 됐었죠. 당연히 헌법적으로나 법리적으로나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하던 재판은 정지가 안 됩니다. 헌법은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만을 인정하거든요. 기소 안 될 것은 보장이 돼 있지만 하던 재판을 멈추라는 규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헌법 이론을 따를 때 당연히 재판이 진행되게 되고 재판에서 당선 무효형이 선고되면 대통령직을 상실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왜 논쟁이 되냐면요. 통상 이재명 대표처럼 재판을 여러 개를 받으면서 대선에 출마해서 또 대통령 당선이 되는 경우는 거의 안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상정을 안 했던 거죠, 정확히. 그러니까 정확한 명시적인 규정이 없다 보니까 이런 논쟁이 붙는 것인데, 명시적인 규정이 없을 때는 그냥 법대로 따라야죠. 소추만 할 수 없는 것이지 재판을 할 수 없다는 규정은 없기 때문에 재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법리적으로 맞는 해석이지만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왜? 현재 당선 무효형이 대선 전에 저는 확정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난 대선에서 반칙을 한 사건인데 이거를 다음 대선까지 형을 확정시키지 않고 또 반칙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는 것은 사법부의 존재 의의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법부가 선택할 수 없는 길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재판이 열릴 거냐 말 거냐, 이거는 너무 현실적으로 일어나기 힘든 일이고요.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형이 확정됐을 경우에 법정 구속이 언제 될 거냐, 이런 것들은 법리적으로 검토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재명 대표 때문에 법 공부를 새로 많이 하는데요. 법정 구속은 또 다른 법적 쟁점이 숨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표는 지난 21대 국회에서 체포동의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위증교사 사건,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체포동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그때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는 체포동의 받을 때 혐의 사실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체포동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1월 15일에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실형이 선고될 때에는 불체포 특권이 있기 때문에 국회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없는 법도 만들고 헌법도 개정해서 방탄하겠다고 민주당이 우기는 마당에 체포동의를 해줄 리는 없을 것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법원은 원칙대로 일반 국민과 마찬가지로 요건이 된다라고 하면 법정 구속을 하고 당당하게 국회에 체포동의 요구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때 국회가 부결하더라도 그거는 국민이 정치적으로 심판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공직선거법 위반은 체포동의를 새로 받아야 되지만 위증교사와 대북 송금 사건은 체포동의를 이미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방탄 갑옷이 벗겨져 있는 것이죠. 옛날에 그 아킬레스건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나뭇잎이 아킬레스건을 가려서 거기만 이제 방탄이 안 됐던 그 신화 얘기를 다 아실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의 아킬레스건 같은 거예요. 위증교사랑 대북 송금 사건은 이미 체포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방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정 구속이 그 재판부에서 결정하면 바로 법정 구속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위증교사랑 대북 송금 사건은 반성하지 않고 있죠. 계획적이면서도 조직적인 범죄이기 때문에 실형 선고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그리고 전과도 있기 때문에 집행유예 사유를 찾아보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실형이 선고된다면 저는 바로 법정 구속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21대 국회에서 체포동의를 받았으니 22대 국회에서 새로 받아야 된다, 이렇게 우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 21대에 통과된 법률안이 있으면 22대 국회에서 다시 통과시켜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국회의 의사결정이 있었던 것은 계속 유지된다고 봐야 됩니다. 이게 전례도 있는데요. 같은 국회 내에서 모 의원이 체포동의를 받고 구속이 됐다가 재판이 길어지면서 1심에서 보석으로 석방이 됐었거든요. 다시 법정 구속을 할 때 체포동의를 따로 받지 않았습니다. 이미 체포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법정 구속을 할 때 체포동의서가 별도로 필요 없었다라고 본 것이에요. 물론 이거는 한 국회 내에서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지금 21대 국회, 22대 국회, 국회를 달리하긴 하지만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한번 국회 동의를 받았다고 해서 법안이 통과됐는데 다음 국회에서 다시 통과시킬 필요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법정 구속이 당연히 체포동의 없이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법과 정의가 살아있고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대표도 결코 예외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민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법정 구속의 원칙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인지 국민 여러분께서도 다 함께 감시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